안녕하세요. 가자TV입니다. 몇 번이고 코로나19 종식에 문턱까지 갔던 베트남이 이번 바이러스 대유행 기간에 최대의 고비를 맞았습니다. 바이러스의 계속되는 변이로 인해 기존에 고수해오던 방역 및 격리에 관한 매뉴얼로는 진화하는 바이러스를 통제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고 있는데요. 이에 베트남 방역 당국이 어떠한 초강수를 꺼내들었는지 현지 뉴스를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코로나19 유행의 복잡한 발전 사태로 보건부는 F1 사례와 베트남 입국 사례에 대한 집중 격리 기간을 14일에서 21일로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 바이러스의 새로운 변이들이 등장함에 따라 과학자들은 코로나19의 잠복기를 다시 연구하고 재평가해야 했으며 보건부의 이 같은 결정은 역학 및 바이러스 전문가들과의 협의를 거쳐 내려졌습니다. 격리기간 연장 결정은 5월 5일부터 적용됩니다. 또한 보건부는 각 지역별로 집중 격리 구역 내에서 절대 교차 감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격리 규정을 엄격하게 시행하고 격리 완료자는 규정에 따라 거주 지역에 인계되는 동시에 7일 동안 이들에 대한 의료 감독이 철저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어서 집중 격리 기간 연장에 따른 좀 더 자세한 뉴스 전해드립니다. 집중 격리 기간을 14일 이상으로 연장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보건부의 긴급 고시에 따르면 5월 4일 0시부터 각 지방은 14일 동안 격리 해제 조건을 충족하고 두세 번의 음성 판정을 받았더라도 격리 해제와 집중 격리 구역 이탈을 잠정 보류합니다. 이 임시 정책은 최근 일부에서 격리 해제 이후에 여전히 코로나19의 양성 반응을 보여 질병 확산을 초래한 사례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4월 27일부터 현재까지 우리나라의 코로나19 확진자 중 3건이 격리 해제 이후 주거지로 돌아온 뒤 양성 반응을 보였습니다. 첫 번째 사례로 2899번 확진자는 4월 7일 VJ3613편으로 다낭공항을 통해 입국했습니다. 4월 22일에 격리에서 해제된 이 확진자는 3번의 코로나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4월 24일에서야 코로나19 양성 반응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중국인 전문가로 격리 해제 이후 이엔바이 성의 여러 지방을 이동했습니다. 이 확진자는 베트남에서 중국으로 귀국해 입국 절차 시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보건부가 아직 환자 번호를 공개하지 않은 인도인 전문가로 타임즈시티 하노이에서 집중 격리를 완료했고 두 번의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거주지로 돌아온 지 3일 만에 코로나19 양성 반응을 보였습니다.
보건부에 따르면 추가로 14일 동안 더 자가격리를 할 것을 강제하지는 않았지만 주거지로 돌아온 사람들은 반드시 지역 관할 보건소에 신고해야 합니다. 사람이 많은 장소는 피하고 타인과의 접촉을 제한하며 만약 접촉을 해야 한다면 보호장비와 마스크의 착용, 소독, 안전거리 유지와 동시에 14일 동안의 건강 상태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만약 기침이나 발열 등의 증상이 있을 경우 즉시 의료진에게 알려야 하는데요. 이 규정을 지키지 않은 일부 사람들로 인해 안타까운 사건들이 이어졌습니다. 1342번 확진자인 베트남 항공 남성 승무원의 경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집중 격리 시행 시와 자가 격리 시 모두 방역 규정을 위반하고 코로나19 발병과 함께 다른 사람에게 전염시켰으며 결국 이 사건은 형사 고발되었습니다. 집중 격리 완료 후 관리 이양 지침에 대한 국가방역관리위원회 공식 서한 425호에 따르면 집중 격리를 마친 자의 거주지로의 인계, 접수 및 배웅과 더불어 격리 완료일로부터 14일 동안 보건감독을 받아야 하고 다음 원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지방당국이 집중 격리 기간 만료자를 인수할 때 검사 결과 서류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집중격리관리부서는 해당인에게 거주지에서 14일 동안 자체 모니터링을 계속해서 실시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접촉과 번화가의 방문을 제한하며 보건부의 5K 조치를 준수하도록 구체적으로 지시해야 합니다. 집중격리가 실시되는 각 지역의 보건부에서는 격리 완료자의 명단을 해당인이 체류하는 성 또는 시 보건부에 서면으로 통보하여 그 후 14일 동안 지속적인 관리 및 건강 모니터링 의료 감독을 지속합니다. 격리자는 거주지에 도착 시 관할 지역 간사 또는 마을 이장 및 부서장에게 자진 신고를 해야 하며 거주지 내 집에서 자체 건강 모니터링을 약속하고 현지 보건당국의 건강 상태를 적극적으로 알리며 14일이 경과할 때까지 밀접 접촉자 명단을 기록해야 합니다. 격리 완료자가 거주하는 성과 시 보건부는 거주지 격리 완료자에 대한 정보를 입수하여 14일이 경과할 때까지 의료 모니터링 관리를 계속하고 수행할 것입니다. 이어서 하노이시의 코로나19 관련 긴급 공문에 관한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노이시는 코로나19 방역 강화에 대한 긴급 공문을 발행했습니다. 문서에서 시는 시민들에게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외출을 자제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시민들은 외출할 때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공공장소에 모여있지 않으며 기침, 발열, 호흡곤란의 징후가 있거나 코로나19 증상으로 의심되는 사람들과 거리두기를 하여 접촉을 피해야 합니다. 모든 관련 부처는 촉각을 곤두세우고 절대 방심하지 않고 효과적인 통제를 보장하며 코로나가 지역사회에 널리 확산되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각 군과 현 당국은 방역 계획을 검토하고 격리, 진단, 검사 및 치료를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을 높이고 코로나 확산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바이러스의 전파를 막기 위한 국가의 통제와 방침이 더욱 강화되고 있는 가운데 결론적으로는 이를 제대로 지키고자 하는 국민들의 협조가 있어야 함을 시사하는 소식이었습니다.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고 하죠. 이미 많이들 지치셨겠지만 지금까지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지 않도록 조금만 더 참고 견디어보면 어떨까요? 코로나19와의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대한민국과 베트남의 내일을 응원합니다.